배우 고은아가 모발 이식 시술 3개월 후 근황을 공개했다. 14일 유튜브 채널 방가네에는 모발 이식 3개월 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한편 방가네는 남매인 고은아, 엠블랙 출신 미르의 유튜브다. 고은아는 화려한 외모와 달리 털털한 매력을 뽐내며 인기를 모았다. 방가네는 15일 기준 구독자 수 67만 명을 보유하고 있다. 사진 유튜브 방가네 영상 캡처.